네, 경기 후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성남 이기형 감독님 경기 첫 경기 총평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일단 뭐 선두를 달리고 있는 강팀하고 경기를 하면서 또 어웨이 경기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좀 어, 여태까지 하지 않았던 좀 선수 비후 역습의 전술을 갖고 나와서 오늘 경기를 했었는데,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그런 전술적인 부분을 굉장히 잘 이행해 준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, 어, 오늘 경기로 인해서 또 선수들이 어, 많은 경기가 있지만 그 경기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어, 다양한 전술을 할 수 있었다는 그런 소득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조금 더 어, 선수들이 좀 더 도전적이고 어, 적극적인 경기 운영을 했으면 하는 생각도 많이 있었을 텐데, 팀을 위해서 또, 어, 이 전술을 잘 이행해준, 또 힘들었을 텐데 그걸 잘 따라준 선수들에게 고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, 전체적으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부분에서는 좀 만족하는 부분이 있었는데, 후반에 조금 우리가 한두 번의 찬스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좀 살리지 못한 거에 좀 아쉬움이 있는데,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선수들하고 소통하다 보면 좀 더 다양한 전술로 경기를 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생각했던 것처럼 김포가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스피드하고, 어, 강한 몸싸움을 즐겨하고 전방 압박도 강하게 하는, 어, 팀플레이를 하면서 저희가, 어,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했다고 생각하고요. 또, 어, 다음 기-, 김포랑 만나게 되면 또 어떻게 저희가 또 전술적으로 김포를 상대해야 될지 좀 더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, 오늘 경기로서는 저희가, 어, 분석한 결과, 어, 대로 잘 맞아진 것 같고, 어, 어웨이 경기에 와서 일 점을, 승점 일 점을 가지고 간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, 어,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